감정적인 허들이 있냐면, 그러니까 만약에 저보고 이렇게 요즘에 이제 이런 에이아이 어, assisted coding 뭐 이런 뭐 바이브 코딩 이런 게 없이 어, 플- 구- 어떤 임의의 구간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를 만들어 봐라 라고 하면 진짜 좀 고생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음, 이게 좀 설명이 좀 잘 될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비슷한 걸 한번 에프에프엠펙이라는 라이브러리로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해본 적이 있었고요. 그래서 사실 간단하게 그냥 그 동영상 파일 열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과 음성이 나오게끔 하는 것만 하려고 해도 영상이라는 게 뭐 어떻게 만들어져 있고 프레임을 뭐 decoding을 해야 되고 영상이 나가는 그 thread랑 음성, 음성, 예, 음향, 사운드가 나가는 thread를 이렇게 각자 threading 해가지고 이렇게 끊임없이 그리고 어떤 그 버벅거림 없이 싱크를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한 적어도 한 며칠 이상은 좀 많이 고생을 해야 좀 가능한 구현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험이 오히려 오히려 있다 보니까 아, 내가 저거를 어, 물론 이제 그 누구냐, 코덱, 지금은 코덱스 한테 맡길 예정이지만 그냥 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답답하고 이렇게 막막한 거죠, 너무. 그래서 어떤 그런 감정적인 허들 때문에 약간 아, 이거 방송하기 조금 조금 버겁다, 뭐 이런 생각도 조금 했었습니다. 만 하여튼 그런 어떤 내가 직접 할 때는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이해도 해야 되고 뭐 어쨌든 제가 하고 있는 정도의 범위 안에서는 뭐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고 지금 익혀나가는 과정이어서 언젠가 굉장히 큰 일을 당하기 전에 어 이제 적당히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어 최근에 이제 좀 읽어본 걸로는 그러니까 바이브 코딩 할 때 가급적이면은 그 뭐라고 하죠? 그러니까 컨테이너나 이런 걸 사용을 해서 좀 가상 환경을 구축해서 그 안에서만 하는 게 좀 안전할 것 같다. 그러니까 이렇게 D 드라이브를 포맷해버리고 이런 경우가 없지는 않다. 뭐 그런 얘기를 좀 보긴 해서 조금 무섭기는 합니다.
바이브 코딩을 해보는 것도 있고, 어, 뭘 필요한 걸 만들어 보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방송을 해보겠다라는 뭐 그런 것도 저의 목적이다 보니까, 어, 예, 뭐 제가 뭐 사운드 안 비게 말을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들도 좀 궁금했었, 했었는데 생각보다는 어쨌든 말은 어떻게든 좀 하고 있더라. 그리고 음, 분명히 뭐, 예, 좀, 좀, 어, 음, 뭐 이런 말 많이 쓰고, 이렇게 뜨, 뭐 분명히 중간에 뭐 뜨는 부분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지만, 어, 생각보다는, 그러니까 뭐 저도 어쨌든 원래 이렇게 내- 외향적인 성격도 아니었고 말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닌 사람으로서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제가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는 뭐 말을 좀 이렇게 하고 있지 않나 싶고, 어, 좀 주장을 해보겠습니다. 뭐든 많이 만들어 보시고 뭐든 많이 경험해 주세요. 그거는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그 시대로 바뀌어도 예, 이거를 써보는, 써보고 또 거기에서 오는 삽질과 히스토리를 경험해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가급적이면은 딱 요거까지 했으면 좋겠고, 어, 보니까 이 선택 삭제는 좀 위로 갔으면 좋겠네요. 이게 추마, 추가하는 거랑 삭제하는 거가 좀 같이 놀아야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, 같은데, 뭐 하여튼 그런 게 있고요. 이 팔 초는 저장이 될지 뭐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, 뭐 궁금하다기보다 뭐 안 되면은 저장되도록 뭐 만드는 방법도 있고, 근데 저장을 안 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고요.